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미국 국무부는 남북협력이 미한 워킹그룹을 통해 다뤄져야 한다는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의 발언이 미국 정부의 공식 입장임을 시사했습니다. 또 해리스 대사는 미한 동맹 강화와 트럼프 대통령을 대변하려 노력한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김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십구 일 브이오에이에 미국은 남북협력을 지지하며 남북협력이 반드시 비핵화의 진전과 보조를 맞춰 진행되도록 미한 워킹그룹을 통해 조율하고 상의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정부 관리들도 이를 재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국무부의 이 같은 입장은 향후 제재를 촉발할 수 있는 오해를 피하려면 미한 워킹그룹을 통해서 다루는 것이 낫다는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의 최근 발언이 국무부의 방침에 따른 것이냐는 질문에 답하면서 나왔습니다. 남북협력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도 비핵화와 대북 제재, 남북협력 방안 등을 논의하는 워킹그룹을 통해 미국과 협의해야 할 사안이라는 미국 정부의 방침을 분명히 한 겁니다. 국무부는 이어 미한 동맹을 강화하고 트럼프 대통령을 대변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해리스 대사를 전적으로 신뢰한다며 해리스 대사를 포함한 그 누구도 한국의 주권에 의문을 갖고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모건 오테이거스 국무부 대변인도 최근 브이오에이와의 인터뷰에서 해리스 대사에 대한 신뢰를 강조한 바 있습니다.
Yeah, and we saw President Trump cross over the line to be the The ambassador serves at the pleasure of the secretary and the president. Uh, our secretary has a lot of confidence in our ambassador.
앞서 해리스 대사는 지난 십육 일 외신 기자 간담회에서 문 대통령의 낙관론은 고무적이지만 낙관론에 근거해 행동을 할 때는 미국과 협의해야 한다고 말했고, 이에 대해 한국 청와대가 매우 부적절하다며 유감의 뜻을 밝히는 등 큰 논란이 일었습니다. 국무부 관계자는 한국 청와대 등이 이례적으로 미 대사에 대한 비판을 쏟아낸 데 대한 논평 요청에 미국과 우리의 동맹인 한국은 북한과 관련한 우리의 노력에 관해 긴밀히 조율하며 북한에 대한 일치된 대응을 밀접히 조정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모든 유엔 회원국들은 유엔 안보리 결의들을 이행해야 한다면서 대북 제재 준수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VOA 뉴스 김시영입니다.
핵추진 항공모함 시어도어 루즈벨트를 기함으로 하는 미 해군의 제구 항모 강습단이 십칠 일 샌디에고를 출발해 일본 오키나와 가데나 주일 미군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중국 견제와 함께 대북 압박 성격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서울에서 한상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반도 인근으로 향하고 있는 핵추진 루즈벨트 항공모함은 항공기와 헬기 아흔 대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또 대륙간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을 갖춘 이지스 구축함 핑크니함과 러셀함을 비롯해 공격용 토마호크를 탑재한 벙커힐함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루즈벨트 전단이 인도 태평양 지역에 다시 배치된 건 이 년여 만으로 지난 이천십칠 년 북핵 문제로 위기감이 커졌을 때 로널드 레이건함, 니미츠함과 함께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 합동훈련을 벌인 바 있습니다.
미 해군 측은 국제법에 따른 해상 안전과 항행의 자유 수호, 국제사회 동맹들과 지역 안정을 위한 역할 수행이며 유연한 억제력과 가시적 존재감을 제공하면서 어떤 임무도 즉시 수행이 가능한 전투 자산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내 전문가들은 미 해군의 이 같은 움직임은 북한은 물론 중국까지 견제하면서 일본 기지를 강화하는 여러 목적을 동시에 수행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이 한국, 남한에 계속 전력 증강하면 북한에서 반발이 심하고 이런 것도 완화하면서 일본의 후방기지를 적절히 보강해서 중국도 견제하고.
한편 북한은 외무상의 리용호에서 리선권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위원장으로 교체하고 이러한 내용을 북한 주재 외국 대사관들에 통보한 것으로 전해졌다는 언론 보도가 나오자 한국 정부는 사실을 확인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내 전문가들은 대남 협상을 맡아온 리선권이 외무성 수장으로 임명됐을 가능성에 의구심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사실이라면 하노이 회담 때 대미 협상을 총괄했던 김영철처럼 리선권이 유엔 사령부 협상을 통한 경험과 노하우를 대미 협상에 활용할 수 있을 것이란 분석도 나옵니다.
군 출신이고 또 과거에 대남 대미군과 협상을 했던 이선권을 외무성의 어떤 우두머리로 앉힘으로 인해서 조직을 개혁을 하고 하려는 어떤 그런 의도가 아니겠느냐, 우리가 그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죠.
김 교수는 군 출신의 리선권을 외무성 수장에 앉힘으로써 하노이 회담을 실패로 이끈 외무성의 기강을 바로잡고 대미 협상의 전열을 재정비하려는 것으로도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한상미입니다.
미국 해군이 이번 주 태평양 괌 인근에서 한국과 일본 등의 해상 초계기가 참여한 가운데 연합훈련을 실시합니다. 한국 해군은 이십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미 해군이 진행하는 연합훈련인 시 드래곤 이천이십에 피 삼 씨 해상 초계기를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시 드래곤 훈련은 해마다 미군이 괌 인근에서 진행하는 다국적 훈련으로 지난해에는 훈련에만 참관했던 한국군이 해군 초계기를 참가시킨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역시 이번에 해상 초계기 피 삼 씨를 투입했고 호주와 뉴질랜드도 훈련에 참여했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연합훈련 축소로 훼손된 준비태세를 회복하고 강화하기 위해 연합사령부 지휘부와 육해공군이 모두 참가하는 높은 수위의 훈련이 즉각 실시돼야 한다고 전직 주한미군 사령관이 주장했습니다. 버웰 벨 전 주한미군 사령관은 최근 브이오에이와의 인터뷰에서 미한 훈련 축소로 연합군 전력이 계속 약화되고 있다는 일각의 지적에 대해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대북 억지에 실패할 경우 휴전선 이북에서 북한의 위협을 완전히 종식시킬 수 있는 연합군 전력을 갖추기 위해 훈련 외에는 다른 방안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벨 전 사령관은 다만 북한은 현재 장거리 미사일 발사와 핵실험을 하지 않고 있고 이는 연합훈련을 유예한 데 따른 긍정적 결과라고 볼 수도 있다며 높은 수준의 연합훈련이 재개될 경우 북한이 이런 종류의 실험으로 돌아갈 위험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북한 선박들이 지난 이천십육 년 이후 사 년 연속으로 결함 발견율 백 퍼센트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태지역 항만국 통제위원회 도쿄 엠오유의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해외 항구에서 안전검사가 실시된 선박은 쉰한 척이었으며 이 중 결함이 발견되지 않은 선박은 단 한 척도 없었습니다. 북한 선박들은 지난 이천십오 년 단 한 척만이 결함이 없는 선박으로 기록됐을 뿐 이후 이천십육 년부터 지난해까지 해마다 결함 발견율 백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은 결함 발견율은 북한이 운영 중인 선박 대부분이 천구백팔십 년대에 건조된 노후 선박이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